아무래도 저쪽에서 좀 무리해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
이 바닥 애들끼리 비밀리에 주고받는 채팅 앱이니까 검사님이 미끼 잘 풀어서 낚아봐요.
윤기로 죽여서 이정화 살인범으로 덮어 씌우려고 한 거. 너 거기까지 머리 안 돌아가잖아. 누가 시켰냐고.
진짜 아무것도 모르네. 없어져야 되니까 제이랑 제이가 가지고 있는 거.
이랑 동영상부터 찾아와.
제니야, 오빠 안 보고 싶었어?
일단 어떻게든 막아야 돼요. 그 밀어붙이는 거 봤잖아. 윤기로 거기 가면 끝이라고.
그럼 각자 방식대로 하죠. 윤기로는 제가 데려갈게요.
니들은 그냥 니들 방식대로 계속 그렇게 해. 나는 내 방식대로 할 거니까.
거기 그냥 가만히 있어. 내가 해결할 거니까.
내가 알아서 끝낼 거야.
그러다 네가 죽는다고!